반갑습니다. 커맨드 크래프트입니다. 오늘은 함수 커맨드 진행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먼저 내일이면 벌써 개강을 하게 됩니다. 방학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학교에 가야 됩니다. 이제 다시 현생으로 돌아갔다가 방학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남는다면 짧은 영상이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함수 커맨드 영상에 이어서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것은 한 함수를 선택하고 함수에 있는 이 A와 B 미지수를 선택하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함수를 선택하면 옆에 A, B, C 현재 미지수의 값을 표시를 해주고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. 이때 그러면 A를 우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 가운데 키패드가 뜨면서 미지수 숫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위에는 입력한 값을 나타내줍니다. 2, 3, 4 이런 식으로 입력이 가능하며 입력이 끝났다 그러면 위에 숫자 부분을 다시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미지수를 나타내주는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다시 클릭하면 다시 바꿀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만 만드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고, 그리고 이 키패드 부분에 보시면 밑에 이것은 마이너스, 그리고 이것은 소수점, 점을 나타냅니다. 자연수를 입력하는 것과 마이너스 입력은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지만 이 소수점을 입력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연수의 경우 입력한 순서대로 10씩 키우면서 그 뒤에 입력을 받으면 되는데, 소수점은 그 뒤로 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입력해야 될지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간이 날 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커맨드 크래프트였습니다.